어, 기술이 발달하면서 이런 기술이 예, 생명을 불어넣는 겁니다. 그래서 더 새로운 걸 만들어내는 이 디지털의 장점이에요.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작품 뭐냐면요. 어, 쏘면 위에 이 글자가 생겨요. 자, 이렇게. 이게 디지털입니다. 이 새총 안에 기술이 들어있는 거예요. 새총 안에 기술이 다, 다른 어, 융합이라고 하는 것은 각기 다른 전공들이 있고 가지고 있는 장점들이 있어요. 얘, 얘, 얘 스스로도 가치가 있지만 얘들이 모여서, 그래서 아, 왜 융합이 중요하냐면 또 새로운 걸 만들어 탄생할 수 있는 거예요. 그거죠. 핵심이죠.